자, 그림과 같이 네 등분이 되어 있는 큰 원의 내부에 작은 원이 그려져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진 원판이 있다. 다섯 개의 영역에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칠을 해서 영역을 구분하려고 한다. 인접한 영역에는 같은 색을 칠할 수 없지만 인접하지 않은 영역에는 같은 색을 칠할 수 있다. 이 규칙을 잘 보셔야 돼요. 색칠하기는. 다섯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할 때, 그럼 최소로 내가 색칠해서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 몇 가지 색깔일 때인지부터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 몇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구분할 수 있는가. 지금 인접하지 않을 수 있는 거는 이 중간은 안 되고요. 중간은 모든 면에서 인접하기 때문에 인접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런 테두리에서 마주보고 있는 테두리 사이를 얘기하는 거죠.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은 색깔 칠하고 최대한 같은 색깔 활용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아이랑 이 아이 같은 색깔 칠하고 얘 서로 다른 거 색칠 하나 해주면은 최소 몇 가지 색깔인 거야? 세 가지로 조건 만족시킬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일단 첫 번째 색깔 3개일 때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색깔 4개로 당연히 충분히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색깔 다 쓸 때. 자, 이렇게 나누시면 될 거고요. 자, 원판에 칠하는 경우의 수는 색깔 3개로 색칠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서로 다른 5가지에서 몇 개 색, 그 3개를 뭘로 할지가 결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첫 번째는 5C3이겠네? 맞아요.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3개를 먼저 골라내시고, 보통 이런 원판에는 회전에 전혀 구애받지 않는 이 중간부터 색칠한단 말이에요. 그럼 3개 중에서 여기 하나 색칠하는 거니까 3 하나 걸어줄 거고, 그럼 남은 2개를 요렇게 요렇게 색칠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 경우의 수 몇 개인 거야?
두,
회전하면 똑같아요.
한 개,
한 개예요. 여기 초초 노노, 여기 빨, 여기 초초 노노 색칠했어. 내가 이렇게 돌리면 노노 초초 색칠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은 남은 두 개를 색칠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개인 거죠. 이거 이해가? 갔어? 그럼 얘는 10이고 얘는 3이니까 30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색깔 4개라는 거는 5개 중에서 4개 먼저 뽑아야 되겠네? 그럼 5C4. 그 다음에 중간 먼저 색칠할 거죠. 몇 가지 색칠을 할 수 있어요?
네 가지,
4가지 중에 하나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색칠을 어떻게 하냐는데 이제 3개가 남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거에 하나 색칠해줘야 되는 건 건데 그 아이를 남은 3개 중에 누구를 두 번 색칠할지 골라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두 번 색칠하네. 지금 남은 거 3개 있어요. 3개 중에서 하나 뽑아내야 돼. 이 아이는 누굴 두 번 색칠할 건지. 색칠할 색깔이겠죠? 그 다음에 그럼 두 번 색칠을 내가 여기 여기 하든 저기 저기 하든 그건 경우에서 하나예요. 돌리면 똑같기 때문에. 그럼 남은 두 개를 여기 할지 여기 할지 고르는 건 거네? 근데 그게 경우의 수가 몇 개일까요?
자, 여기 초초가 색칠돼 있어요. 남은 거 파노예요. 파, 초초니까 파노를 했어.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노파 색칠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그럼 경우의 수 몇 개인 거야? 한 개인 거야. 이거 이해가? 그럼 이게 끝인 거예요, 이것도. 그럼 얘는 얘 5개, 얘 4개, 얘 3개니까 경우의 수가 몇 개인 거죠? 몇 개인 거지? 60 아니에요? 맞나? 5, 4, 3 맞죠? 맞다고 해줘야 돼요. 자, 색깔 5개를 할게요. 이거는 뭐 뽑아내고 자시고 할 게 없잖아요. 색깔 다 쓰는 거니까. 그럼 중간에 몇 개 색칠할 수 있는 거야? 5개 색칠할 수 있고요. 이제 4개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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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어떻게 색칠하냐는 거잖아요. 이거는 원순열이란 말이에요. 몇 factorial인 거야? 3 factorial이 되는 거죠. 그럼 5, 6에 몇인 거야? 몇인 거야? 30 이렇게 되는 건 거죠. 그러면은 뭐 쭉 더하시면 되겠죠?